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오늘 토요일이지 않습니까? 지금 이제 교사 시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주말마다. 자, 그래서 이번 시위 관리 동향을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번에도 교사들이 무려 6,000명이 여의도에서 모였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제 특이한 것 중에 하나는요, 전국의 초, 중, 고등학교 교장 선생님들 800여 명이 집단으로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이 집회 시위 자리에서요, 이주호 장관이 관련 교육 정책을 설명하러 나왔다가 선생님들한테 쫓겨났다고 합니다. 자, 이런 사태까지도 지금 벌어지게 된 것은 그야말로 그동안의 교육부에서 과연 이 교권 확보를 위해서 한 일이 뭐가 있느냐, 여기에 대한 교사들의 집단 반발이 이 교육부 장관으로 하여금 일찍 자리를 떠나지 않을 수 없게 만든 중요 요인이 아닌가. 그래서 오늘 시위 동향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 검찰에서 이재명의 수사, 이제 새로운 방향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자, 이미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박찬대를 보내가지고 부인도 회유 압박하고, 왜냐하면 이화영으로 하여금 이재명한테 보고했다, 이 발언 검찰에 진술한 내용, 요것을 다시 뒤엎기 위해서 이 박찬대가 이화영 부인을 좀 뭐라고 할까요? 활용하는 일종의 공작을 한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요, 이화영의 최측근 중에 한 사람인 40년치기. 그래서 이화영이를 대신해서 용인갑 지역위원장 직무대행을 하고 있는 사람, 이우일. 이 사람을 만나가지고 박찬대가 이제 이화영의 입을 다시 돌리기 위한 공작을 나섰어요. 자, 그런데 검찰에서요, 이 직무 지금 대행하고 있는 지역위원장 전격적으로 압수수색을 해서 지금 수사의 방향을, 수사를 갖다가 대대적으로 지금 확산하고 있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어요. 이 확산한 이유가 뭐냐? 지금 이 한동훈 장관도 이미 얘기했지만요, 이거 사법방해죄, 그래서 사법방해, 증거인멸과 증거인멸 교사, 요 부분에 대한 수사로 방향을 확 넓히고 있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래야죠. 예. 그리고 또 하나는요, 지금 이제 이 가세연에서 활동했던 김용호 이 기자가 오늘 느닷없이 조국한테 사과하는 입장문을 내놨습니다. 그 관련 동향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여가부 장관인 이 김현숙 장관이 말이죠. 최근 이제 잼버리 사태와 관련해서 이 한덕수 존재가 현장을 지켜라 이렇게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숙소를요, 이상민 장관은 현장에서 계속 체류했는데, 예, 지금 여가부 장관 김현숙 장관은요, 주변에 한 20분 떨어져 있는 약 18km 떨어져 있는 곳에서 이 숙소를 정했어요. 일종의 이제 호텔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지금 논란이 야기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이 짤막짤막하게 방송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요, 교사 시위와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교사 시위는요, 오늘 여의도에서 벌어졌어요. 여의도에서 벌어졌는데, 여기 이제 제가 화면을 키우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렇게 그 서희초등학교 교사의 죽음을 참 안타깝게 생각하는 이러한 동정을 아직도 우리가 읽을 수 있다. 그 정도로 교사들에게 준 충격이 상당히 크다. 이런 측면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뭐 한 6천 명이 모였으니까 어마어마하게 모인 것이죠. 요것도 이제 이 전부 다 이제 검정색 이 모자를 주로 많이 쓰고 검정색 마스크, 여전히 아주 심심한 조의를 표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서희초등학교 앞에 쌓여있는 이 꽃송이들, 조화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요것도 이제 시위 장면. 제가 이제 요거를 많이 보여드리는 이유는요, 이 정도로 아직도 그 여진이 살아있다. 이 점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러한 지금 시위 관련 자료화면을 보내드리는 겁니다. 자, 이 교사들이요, 오늘 이제 여의도에서 한 6천여 명이 나와가지고 이 교권 확보를 위해서 이 정부 당국에 촉구하는 성명을 내놨습니다. 자, 이 성명의 내용을 보면은요, 우선적으로 교실 내에서 정상적인 교육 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법적 제도적 시스템을 구축해달라. 예, 그래서 지난 17일 열렸던 한국초등학교 교장협의회 학예연수에서는요, 이 한철수 회장인데, 그동안에 이제 아동학대 범죄 처벌에 관한 특례법을 비롯해서 각 시별로 만들어져 있는 학생인권 조례 강화, 이거는 학생 인권이 신장되는 긍정적 측면도 없지 않지만은 이 교사들의 정당한 이 훈육, 훈계, 이러한 것에 그 뭐라 그럴까요? 방해가 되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교권이 추락되고 교실이 붕괴되어 가고 있다. 그래서 교사들이 삶을 포기하거나 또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는 것, 오늘날 교실의 현재 모습이다. 이런 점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지난달 23일 날 발표한 입장문에서도요, 지금 초등학교에서 정상행동의 문제를 가진 학생들이 증가하고 하면서 일부 학생들이 수업을 방해하고 지도 교사를 공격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어서 또 이런 상황에서 악성 민원도 지금 만연해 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교사들의 교육력을 소진할 뿐만 아니라 젊은 교사는 물론이고요, 교직 경력이 풍부한 교장, 교감들도 일찍 교단을 떠나는 현상이 지금 증가하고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최근에 6개 교원 단체에서도 정당한 교육활동을 보장하고 무분별한 아동학대 신고로부터 교원을 보호할 수 있도록 이 관련 초중등교육법, 유아교육법, 그리고 특수교육법, 그리고 아동학대 처벌법, 아동복지법, 교원지법과 관련된 모든 법안을 즉각 개정해 줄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기회에요. 완전히 다 뜯어고쳐야 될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이런 그 초중등 고등학교 교장 선생님들이 일제히 성명을 낸 것은 매우 이례적이고 이번이 이제 사실상 처음이다. 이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러한 그 일련의 연장선상에서 교장으로서 교직 동료로서 선생님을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하고 다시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선생님들과 함께 하겠다. 이러한 입장을 내놨습니다. 자, 그리고요, 올 2학기부터는 이 학부모들의 악성 민원에 응대하는 시스템을 교사들과 함께 이 학교 차원에서 마련하겠다. 그래서 교사들이 이 악성 민원으로부터 시달리는 이런 부담이 덜도록 하겠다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옳은 얘기죠. 예. 그리고 이 교사들의 활동이 위축되지 않도록 교육부하고 국회 차원에서도 대책을 마련해 줄 것을 촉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교권을 보호하고 학교가 안전한 교육 공동체가 되도록 법과 제도 마련을 각별히 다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오늘 뭐 완전히 이 여의도 일대 6천여 명의 교사들이 모였으니까 여의도 일대가 아주 대단한 그런 이 교사들의 목소리가 시민 이 한 사람 한 사람한테까지 전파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한 것이 아닌가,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에는 주제를 바꿔서요. 검찰의 수사 동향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검찰의 수사 동향의 핵심은요. 지금 이제 TV조선에서 오늘 단독으로 보도하고 있고 또 이 관련 보도 내용이 이제 다른 여타 매체로 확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검찰에서는요, 최근에 이제 박찬대, 이거 박찬대가 누굽니까? 이재명의 최측근 중에 한 명 아니에요. 그래서 이재명의 이제 박찬대한테 밀명을 준 것이죠. 야, 네가 이화영 부인 좀 만나. 그래서 이화영이가 이제 옥중 편지까지 쓰도록 하는데까지는 이제 이재명과 성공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박찬대로 하여금 이화영 부인도 만나라. 그리고 이우일인데 이분이 용인갑 위원장 직무대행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이우일하고 이화영하고는요 40년 직이래요. 그래서 대신에 이제 지역위원장을 맡겨서 내년 총선 대비한 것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이 이우일을 또 박찬대가 만나가지고 야, 네가 이화영이 입 좀 다시 돌려놔. 왜 이재명이한테 다 보고했다 그래갖고 난리를 치나. 그래서 옥중 편지대로 전혀 검찰에서 그렇게 이재명한테 보고했다는 것이 사실이 아니라는 점. 검찰의 회유와 압박에 의한 부득이한 진술했다는 점. 예를 들자면 이런 식으로 이화영을 회유 공작하려고 이 박찬대가 메신저로 나선 거예요. 이게 이제 다 언론에 처음부터 이제 박찬대, 아니 김영진이가 거론되다가 그 다음에 이제 박찬대로 넘어갔잖아요.
근데 김영진이 부인을 했는데 부인한 게 맞아요. 그러니까 김영진이가 나는 안 했어요. 이 말이 맞고, 그러고 보니까 이게 박찬대가 이러한 밀명을 수행한 거예요. 근데 박찬대도 그동안에는요, 계속 부인해 왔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지금 이게 16일 날, 이제 오늘이 벌써 이제 20일이 됐는데요. 16일 날 용의갑 지역위원회 사무실하고 그 다음에 이우일 자택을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그래서 휴대전화 PC 있는 것을 전부 확 압색을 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걸 뭐 당연히 이제 박찬대가 바로 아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17일 날 그 다음 날 느닷없이 이 박찬대가 이실직고를 하는 겁니다. 아, 이화영이 부인하고 통화한 것만은 사실이야. 그런데 이화영이 입을 바꾸라고 그런 압력을 넣거나 회유하거나 설득한 거 이런 건 전혀 없어. 이유일하고 같이 있는데 갑자기 이유일이가 전화를 바꿔줬는데 내가 어떻게 그런 얘기를 이화영이 부인한테 할 수가 있겠느냐. 이런 식으로요. 그러니까 절반만 인정한 거예요. 전화한 거는 맞아. 왜냐하면 이유일이 핸드폰 검찰에서 가져갔으니까 거기 이유일 핸드폰에 이화영 부인하고 통화했다는 기록이 딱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서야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에 빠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요, 휴대폰을 압수수색에 갔기 때문에 박찬대 소환도 불가피한 것이 아니겠느냐. 최소한도 참고인 신분으로라도 박찬대를 소환해 갈 것이다. 이게 수순이다. 자, 그래서요, 지금 검찰에서는요, 이번 이우일 아주 최고 측근이죠. 이 압수수색까지 하면서 검찰에서 이제는 이게 내내 이재명이가 시킨 거니까 증거인멸, 이재명이가 사법방해죄잖아요. 이거 한동훈 장관이 이미 충분하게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증거인멸 또는 위증교사 혐의까지 수사를 확대하고 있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어요. 예. 자, 그래서 이미요, 이 한동훈 장관은 이러한 이화영이가 검찰 진술에서 검찰에서 진술을 번복한 이후에 민주당이 이제 놀라가지고 완전히 이화영 부인을 1차 잡았고요. 그 다음에는 덕소의 김형태 변호사를 잡았고, 그래서 이화영이 입을 돌리려고 법원에까지 덕소의 김형태 변호사를 투입했어요. 이화영이 말도 듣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화영이가 현장에서 강력히 반발하고 나는 덕소 김형태 변호사를 쓰지 않겠다. 지금 쓰고 있는 해광의 이 서 변호사를 쓰겠다. 요렇게 밝혀버렸잖아요. 그러는 바람에 이제 두 번째 공작도 전부 다 실패했어요. 거기에다가 이제 검찰의 압수수색까지 들어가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재명이는 쫄딱 망한 거가 된다. 그래서 한동훈 장관이 말이죠. 최근에 뭐라고 그랬느냐. 당 대표의 범죄 수사를 막기 위한 사법방해에 다수당의 정치 권력을 총동원해서 집요하게 올인하는 것은 정치의 영역이 아니다. 이것은 범죄의 영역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리고 검찰도 열받으니까 이 사건과 관련해서 증거인멸 또는 위증교사 혐의가 확인된다면 엄정하게 대응하겠다. 옳은 얘기죠. 예, 제대로 이거 딱 치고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사법방해죄 엄중히 이재명을 다스려야 될 것이 아니냐. 그래서 이재명은요, 지금까지 뭐 배임이니 뭐 횡령이니 뭐 여러 가지 혐의가 되어 있지만은 이제는 사법방해죄로 아주 정면으로 짝 찍고 들어가는 검찰의 이런 수사 방향의 급 확대, 이거는 지극히 마땅한 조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게 이제 이게 박찬대 이 정도로 해서요. 이게 박찬대 여러분들 이재명하고 이 정도로 가까운 게 박찬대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여가부 장관과 관련된 뉴스인데요. 여가부에 이게 이 사람이 이제 김현숙이에요. 아마 김현숙과 여가부 장관, 저는 뭐 솔직히 이름도 잘 모르는데, 예, 저도 얼굴도 기억도 안 나고 그러는데, 이분이 이제 여가부 장관인데요. 여가부 장관이 이 일을 저질렀어요. 예, 뭐냐? 현장을 지키라고 이 한덕수 총리가 지시를 했지 않습니까? 한덕수 총리가 왜냐면 뭐 이 잼버리가 제대로 안 들어가니까 사실상 주무부서는 여가부입니다. 이 여가부에서 위생 이런 문제 전부 다 여가부 관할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가부 이런 그 준비 부족 문제가 이제 심각해지니까 한덕수 장관이 지난번 3일 날 직접 전화를 했다고 그래요. 끝날 때까지 현장을 지켜라. 그래서 참가자들의 안전을 확보하라. 이렇게 지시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랬는데 야, 이게 현장을 지키지 않고, 예, 왜냐면은 잼버리 주무부처가 여가부니까요. 그래서 이제 행안부 장관한테도 지시하고, 그래서 행안부 장관은 4일부터 6일까지 현지에서 수경을 했고요. 김관영 전북도지사는 3일부터. 그런데 이 여가부 장관은 어디서 뭐 체류를 했느냐? 최근에 지난 7월 달부터 문을 연 이 변산반도에 있는 생태탐방원, 여기 숙박시설을 이용해서 지금 구설수에 올라 있어요. 근데 이제 거리가 한 18km 떨어졌다고 그래요. 그런데 여기는 뭐냐? 아니 뭐 숙소니까 호텔 같은 거니까 샤워 부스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세면대도 있고 완벽해요. 근데 잼버리 현장은 숙소 텐트만 있지 화장실, 샤워실 별도로 있잖아요. 아주 또 이게 준비가 제대로 돼서 부실하잖아요. 이러니까 이게 논란이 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장관이 현장을 떠나서 뭐 이 숙소야말로 뭐 좋은 고급 호텔은 물론 아니지만 어쨌든 밖에 있는 숙소 이거를 이용했다. 그러니까 구설수가 구설수에 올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1박에 3,000원짜리니까 뭐 무슨 대단한 호텔은 아니지만 그래서 이번에 감사원의 감사에 제대로 걸려들 것이다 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참 엎지른데 겹친 꼴이 된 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대목이 아닌가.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 꼭지만 더 여러분께 말씀드리면 지금 김용호, 여러분들 뭐 김용호 기자 잘 아시죠? 그러니까 이제 이 MBC에서 일하다가 지금 강용석 변호사랑 가세연을 만든 사람 아니겠어요? 근데 느닷없이 오늘 4년 만에 말이죠. 이 조국 장관한테 사과하는 방송을 올렸어요. 바로 KNL 강용석 나이트라이브에 사과드립니다 라는 제목의 1분가량의 영상에서 이걸 밝혔는데요. 자, 2019년도 8월 방송한 조국과 관련된 내용, 그리고 2020년 1월 대구 강연에서 발언한 내용 사과한다. 그래서 이 방송으로 상처받은 조 장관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예, 그리고 가수 김건모의 부인이었던 전 부인, 아마 가수 김건모가 이혼한 모양이죠. 전 부인인 장모 씨에게도 함께 사과를 했습니다. 근데 이 사과 내용은 뭐 천천히 말씀을 드리고, 이 사과하게 된 직접적 이유는요, 작년 8월 달에 1심에서 이 사건을 인해서 징역 8년의 실형을 받았어요. 예, 징역 8개월의 실형을 받았는데 구속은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또 이 형사 사건들이 워낙 많아요. 그래서 다른 사건 재판이 진행되니까 이제 방어권을 보장해 줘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구속은 면했지만 일단 징역 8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았어요. 그 당시에 뭐라고 재판부가 판결을 내렸냐면, 이 전파성이 강한 유튜브 방송 진행자로서 근거 없는 허위사실을 적시한 것, 그래서 피해자들의 명예를 훼손한 범행 가볍지 않다. 특히 김건모 씨의 전 부인 장 씨의 경우에는 공적 인물도 아니고 피고인이 피해 회복을 위한 노력도 전혀 하지 않았다. 그래서 이 8개월의 실형을 선고하고, 그러니까 검찰도 그다음에 이 김용호 씨도 전부 다 항소했어요. 그래서 이 항소심이 바로 어제죠. 18일 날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항소심이 마무리되기 되는 거와 관련해서 이제 방송을 통해서 사과를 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사과하면 죄질이 나쁘지 않다. 이래서 감형 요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김용호 씨가 바로 사과하게 된 것은 10월 13일 날 선고가 있게 되는 거예요. 선고 그러니까 이제 한 두 달 남은 것이죠. 그래서 반성한 의미를 보여줘가지고 재판부로 하여금 좀 이 감형을 받으려고 하는 의도가 아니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지 간에 2019년도 8월에 말이죠. 그 유튜브 본 가세연에서 뭐라고 이 발표를 했냐면, 조국이 밀어준 여배우는 누구냐, 이런 영상을 올려갖고 조국의 명예를 훼손한 혐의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 영상에서 뭘 보도했냐면, 조국 장관이 특정 여배우의 작품이나 광고에서 활동할 수 있게 후원을 했고, 또 다른 사람을 만나는 자리에서 이 여배우를 대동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김건모 씨의 전 아내였던 장모 씨 사생활과 관련해서 의혹을 제기하게 된 겁니다. 이런 혐의로 1심에서 징역 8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은 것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과 성명을 냈는데, 자, 이 사과 성명, 그리고 뭐 이 재판부가 좀 좋게 받아들여서 좋은 결과 나오면 물론 좋겠죠. 자, 그래서 어쨌든지 간에 방송에 있어서 이 개인의 사생활을 침해하는 뭐 이 부지불식간에 아니면은 정보가 부족해서 사생활을 또는 명예를 훼손한다, 사실과 다른 방송을 한다, 뭐 인간으로서 뭐 있을 수도 있는 얘기지만 최대한 신중하게 진실 방송을 해야 되는 것이 뭐 유튜브가 됐든 일반 방송이 됐든 기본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심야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